안녕하세요. 유튜브 티비 봉남이 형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하고 마우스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게임을 하다가 어, 저에게 어떤 키보드하고 마우스를 사용하냐고 물어보신 분이 어, 좀 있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그리고 게임을 잘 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의외로 저렴하고 어, 저렴한 키보드하고 마우스를 사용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어, 그거는, 어, 저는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하고 마우스를 어, 소개만 할 뿐입니다. 저도 키보드하고 마우스에 투자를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어, 이거, 이것저것 좀 괜찮다는 키보드 바꿔가면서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 지금은 어, 덱 키보드 사용하고 있습니다. 덱 키보드, 어, D E C K, 덱, 덱 키보드고, 어, 명칭은 덱 백팔 어, 데캐슘 프로죠. 어, 데캐슘 프로라고 흔히 부르죠. 데캐슘 프로입니다. 그리고 음, mechanical keyboard, mechanical keyboard 이렇게 적혀 있는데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자, 처음에 받았을 때 이 박스 안에 키보드가 들어가 있었죠. 박스 안에 들어가 있었고, 한번 보면 사용설명서하고 키캡하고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박스 안에 어떻게 들어가 있었냐, 이렇게 음, 케이스가 씌워져 가지고 이렇게 배달이 되어 왔습니다. 음, 덱 키보드 어, 디자인을 보면 일단 딱공을 한번 벗겨 볼게요. 자, 검정색입니다. 아주 올드하죠. 올드한 키보드인데 어, 디자인이 올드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법 음, 명품 키보드에 속하는 회사죠. 몇 개 있습니다. 키보드 뭐 유명한 회사들 뭐 몇 개 있죠. 그거는 뭐 인터넷 뒤져보시면 나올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한번 재시작을 할게요. 처음에 이렇게 어, 다시 시작을 하면 어, 키보드에 다 불이 들어옵니다. 자, 꺼졌고요. 이제 컴퓨터가 재부팅이 됩니다. 이렇게 불이 다 들어오죠. 방금 불 켜졌다가 꺼졌습니다. 자, 이거 요즘에 보면 엘이디 키보드 해가지고 이쁜 키보드들이 많이 나오죠. 조명이 이쁜 거. 근데 이거는 조명이 계속해서 들어오진 않습니다. 조명 기능은 없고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면 클릭한 데에 어, 어, 불이 다 켜졌죠. 지금은 세팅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제가 컴퓨터 세팅 좀 할게요. 자, 들어왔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음, 이 숫자 키 위에 이거 입력하는 거죠. 숫자 입력하는 거죠. 요거는 키고 켜고 하면 불이 들어오고요. 어, 캡스로, 캡스락도 켜놓으면 지금 켜져 있다고 알려주는 거죠. 불이 들어옵니다. 나머지는 제가 타이핑 하는 것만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에스디 들어왔다가 꺼집니다. 자동으로. F 그리고 A 이렇게 불이 들어왔다가 꺼지죠. Q 한번 눌러볼게요. Q도 불이 켜졌다가 꺼지죠. 이렇게 음, 엘이디가 들어오고요. 계속 켜놓는 기능은 없습니다. 요즘에 워낙 이쁜 엘이디 조명이 많이 나오지만 저는 음, 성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어, 조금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위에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죠. 뭐 볼륨 조절이라든가 음악 플레이, 그리고 음악 넘기기, 그리고 되돌아가기, 그리고 뭐 계산기, 그리고 뭐 윈도우 기능들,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은 이 키보드 중에 어, 여러 가지가 있죠. 어, 기계식 키보드에서 음, 청축, 적축, 갈축, 흑축이 있는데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지금 적축입니다. 그러니까 데케션 프로, 프로 중에 뭐 제가 지금 사용하는 게 데, 데케션 프로 어, 백팔이죠. 여기에도 어, 적축, 갈축, 청축, 뭐 흑축 이렇게 축이 나눠져 있습니다. 어, 축이 뭐냐면 어, 키를 누르는 감각과 키를 누르는 압력에 따라서 나눈 것으로 볼 수 있죠. 키를 누르는 압력, 키를 누르는 감각, 어, 요런 걸로 설명할 수 있고요. 어, 축을 조금 설명드릴게요. 청축은 찰칵 찰칵 뭐 깔딱깔딱 소리가 많이 나죠. 그래서 제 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정통적인 스위치고요. 청축 키보드는 어, 기계식 특유의 찰칵찰칵 소리, 중간에 걸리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경쾌하고, 그리고 다이내믹한 타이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구매를 합니다. 지금 제가 소리를 들어보면 소리가 작게 나죠. 근데 어, 청축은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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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확실하게 납니다. 이건 저는 조금 나죠, 소리가.
그리고 어, 적축은 어, 기계식 키보드하고 기계식, 기계식 키보드의 키감을 가지면서 걸리는 구분감이 없고 가볍고 부드러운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음, 이것은 적축은 반응 속도가 일단 빠르고요. 키압 자체가 낮아서 살짝 눌러도 빠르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소리의 강도는 청축 다음으로 사각사각 거리는 소리가 나죠. 이게 지금 저는 적축입니다. 소리가 청축보다 작게 나죠. 한번 눌러볼게요. 소리는 따깍따깍 나는데 청축은 샤각샤각샤각샤각 이렇게 납니다. 어, 청축 구, 어, 키보드 소리 궁금하시면 제가 어, 똑같은 건 아니지만은 다른 거 음, 브라보텍, 브라보텍 링크탑 그 청축 소리 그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적축은 제가 사용하는 적축은 그러니까 물처럼 흐르는 타법 이렇게 뭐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갈축은 부드러움과 기계식을 동시에 가진 요소이죠. 그러니까 뭐 청축하고 적축의 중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구분감이 어, 있는 키감과 어, 찰칵거림이 없는 그런 특징이 있죠. 소음이 작고요. 갈축은 소음이 작고요. 음, 소음이 적기 때문에 사무실 같은 데서 사용 많이 합니다. 그리고 키압이 있어서 기계식 키보드의 느낌을 가질 수 있으나 청축, 적축같이 재밌는 타이핑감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용한 키보드라는 거죠. 갈축은 조용하다. 그리고 적축은 어, 청축은 차카차카 소리가 난다. 제가 청축 사용해 봤는데요. 방송하시는 분들에는 별로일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뭐 방송을 하다가 보면 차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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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닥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소리가 적게 나는 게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음, 적축이죠. 적축의 일반 키보드하고 소리가 비슷해요. 한 요 정도 소리 납니다. 요 정도 소리 나죠. 요 정도 소리 나거든요. 일반 키보드하고 느낌이 똑같아요. 그런데 반응 속도가 좀 빠르죠. 반응 속도가 빠르고, 그리고 어, 청축, 적축, 그리고 갈축은 갈축은 어, 가장 조용하다. 처음에 갈축을 살까 고민했는데요. 어, 갈축보다는 어, 제가 청축을 사용해 봤는데 느낌이 좋았어요. 청축이 사각사각 사각사각 소리 나는데 재밌어요. 타이핑 한, 타이핑 할 때요. 근데 좀 시끄럽더라고요. 시끄럽다는 표현이 방송을 할 때 소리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조금 소리가 적은 적축으로 구매했고요. 혹시나 적축도 조금 시끄럽다고 하면 갈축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데캐션 프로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음, 마우스는요. 어, 마우스는 지금 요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레이저 데스애더 크로마입니다. 데스애더 크로마 마우스고요. 어, 이것은 별도의 마, 마우스 드라이브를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마우스 드라이브를 설치하면 조금 더 세밀하게 감도를 조절할 수 있죠. 어, 제가 초기에 로지텍을 사용했습니다. 이거 다들 아시죠? 어, 엠엑스 오일팔. 어, 보이나요? 엠엑스 오일팔, 엠엑스 오일팔 마우스인데 이거 진짜 오래 사용했습니다. 당시에 그 주위에 주변에 그 스페셜포스 준프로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걸 사용했었어요. 옛날에요. 그래서 그 친구가 추천을 해서 그때 오만 원인가 육만 원인가 주고 샀어요. 근데 제가 일반 마우스 사용하다가 이 키보드를 사용한, 아, 이 마우스를 사용하니까 처음에 적응이 안 됐어요. 그런데 적응이 되고 나니까 확실히 이게, 어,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는, 어, 제가 재미를 봤습니다. 이 마우스로. 잘하는 건 아니지만은 조금 더 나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렇게 하-, 이걸 오래 사용하다가 그 다음에 추천받은 게 이 데스애더 크로마입니다. 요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레이저 데스애더 크로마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건 좋은 게, 어, 별도의, 별도의 마우스 드라이브를 제공받아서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좋죠. 그게 장점입니다. 어, 근데 의외로 제가 이 검색을 해보니까, 어, 잘하시는 분들 중에 의외로 저렴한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저는 뭐 실력이 안 좋아서 조금 장비빨, 장비빨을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조금은 키보드도 그렇고 마우스도 그렇고 요리조리 좀 알아보고 자주 구매를 해보고 다 써보고 싶어가지고 좀 몇 번 바꾸었습니다. 제가 뭐 사용하는 뭐 데스애더 크로마, 로지텍, 로지텍도 유명하죠. 회사가 키보드하고 뭐 마우스하고 뭐 컴퓨터 부품 이런 쪽으로 뭐 장비 만드는 회사로 유명한데, 음, 로지텍이 좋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어, 스틸 시리즈 뭐 이런 거 몇 개 있는데 검색해 보시면 나오실 거예요. 근데 이거 자기가 사용해보고 자기한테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우스 패드는 지금 스틸 시리즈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틸 시리즈도 유명하죠. 뭐 헤드셋, 마우스, 키보드 다 생산하고요. 어, 저는 조금 넓습니다. 지금, 어, 엠 아이 엔 이 에스 케이 와이 적혀 있는데, 어, professional gaming team 뭐 이래가지고 나오는데, 뭐 유명한 프로게이머들이 사용하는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좀 넓어요. 억수로 크죠. 마우스패드가 작은 게 있어요. 작은 게 키, 킥이라, 킥, 킥? 스트릿 시리즈 킥이라고 있는데 킥 맞나요? 하여튼 그거 있을 겁니다. 이거보다 작은, 작은, 작은데 그게 인기가 엄청나게 많았죠. 피씨방에서도 많이 볼 수 있었고, 그리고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한 시리즈죠. 음, 저는 넓은 걸 선택했습니다. 자, 스트릿 시리즈 나와있죠. 자, 엠 아이 엔 이 에스 케이 와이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확실하게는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뭐 혹시나 넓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어, 제가 사용하는, 어, 데케이션 프로 백팔, 어, 적축 키보드하고, 그리고 데스애더 크로마 레이저 마우스, 그리고 과거에 사용했던 로지텍 마우스를 소개를 좀 해봤습니다. 어, 로지텍이 아마 지금은 이게 엠엑스 오일팔이 단종이 됐을 겁니다. 아마 조금 더 좋게 좋은 업그레이드 된 마우스가, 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거를 구매하셔야 되고요. 로지텍도 괜찮고, 어, 레이저 데스애더 크로마도 괜찮습니다. 자, 음, 처음에 저는 이게 사용하면 어떻냐, 뭐 확실히 눈에 띄게 실력이 좋아지냐, 게임이 잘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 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어, 조금 효과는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확실하게 효과가 좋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일반 키보드나 일반 마우스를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조금 더 낫다는 판단에 섰습니다. 조금 더 낫다. 그리고, 음, 기본적으로 뭐 고점이나 유령 스텝 이런 거는 자기가 감각이 좋아야 돼요. 감각이 좋으신 분들은 일반 키보드로 잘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금이라도 더 낫게 하기 위해서 이 장비를 사용하는데, 어, 이거 사용하고 저는 조금은 괜찮아진 것 같아요. 확실하게 좋아졌냐? 그렇게는 아니라고 말해, 말씀드렸죠. 자, 여러가지 키보드도 많고 좋은 키보드, 좋은 마우스 많습니다. 이왕 게임 좋아하시고 뭐 키보드, 마우스 선택하실 거면 조금 가격대가 있는 좋은 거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조금 더 낫다는 말씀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건 자기의 센스죠. 음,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 마우스, 마우스패드 설명을, 설명을 조금 해봤습니다. 음, 참고로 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유튜브 티비 봉남이 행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